네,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어느새 금요일 아침입니다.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우리가 묵상한 말씀에서 삼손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 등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계획 가운데 블레셋 여인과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삼손이 타락하는 모습으로 증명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죄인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시는 장면과 이제 정확하게 오버랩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런 와중에 이제 젊은 사자를 죽이는 장면이 등장했고 그 주검 안에서 꿀을 받아먹는 삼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1차적으로 블레셋을 심판하실 것에 대한 예언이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죽어야 사는 존재, 우리는 먼저 십자가를 통과해서 부활의 삶을 살아야 되는, 부활을 경험해야 되는 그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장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 삼손은 그 블레셋 여인과의 혼인을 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삼손의 또 다른 이야기가 오늘 펼쳐집니다. 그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14장 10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4장 10절부터는 삼손의 혼인잔치에서 벌어지는 그 유명한 사건, 바로 삼손의 수수께끼 사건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 안에 담겨진 뜻이 무엇인지 이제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4장 10절부터 보겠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사돈 될 사람의 집으로 갔다. 삼손은 신랑들이 장가갈 때 하는 풍습을 따라서 거기에서 잔치를 베풀었다. 자, 우선 결혼식이 어디에서 벌어지고 있는지를 주목해 보세요. 자, 거기에서 잔치를 베풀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말은 삼손과 그 가족들이 결혼식을 하기 위해서 딤나로 내려갔다. 그 딤나는 바로 블레셋 땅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블레셋 땅에서 블레셋의 풍습으로 결혼식이 진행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지만 당시 이스라엘도 결혼은 무조건 신랑 집에서 하는 것이 당시 풍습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지금 신부 집에 가서 결혼식을 한다는 것은 이건 이스라엘의 풍습이 아니었고 블레셋의 풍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은 삼손이 철저하게 블레셋의 풍습에 맞춰서 결혼식을 치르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눈 것처럼 14장 4절을 다시 보시면 그의 부모는 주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치실 계기를 삼으려고 이 일을 하시는 줄 알지 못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이 다 주님의 계획 가운데 있고 삼손을 블레셋 사람들의 삶 깊은 곳에다가 쑤셔 박으시는 그 하나님의 목적과 이유는 블레셋을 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는 것이다. 이런 관점에서 지금 삼손이 이 세상으로 상징되는 이 블레셋 땅 깊은 곳에 들어가서 그 세상 문화로 결혼을 치르고 있는 장면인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삼손은 철저하게 그 블레셋에게 뭔가 맞춰주려고 하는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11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보자 젊은이 30명을 데려다가 그와 한 자리에 앉게 하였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에게 30명의 젊은 청년들을 데리고 와서 삼손 주변에 앉히고는, 이거는 삼손을 협박하려는 게 아니고 삼손에게 친구로서 허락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그때 이제 삼손이 그 30명에게 수수께끼를 내게 됩니다. 자, 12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때 삼손이 그들에게 한 제안을 하였다. "내가 여러분에게 수수께끼를 하나 내려고 하는데 잔치가 계속되는 이레 동안에 알아맞히어 보십시오. 여러분이 알아맞히면 내가 모시 옷 30벌과 겉옷 30벌을 내놓고, 13절 맞히지 못하면 여러분이 나에게 모시 옷 30벌과 겉옷 30벌을 주도록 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들이 말하였다. "좋습니다. 어디 그 수수께끼 한번 들어봅시다." 14절 그래서 삼손이 그들에게 수수께끼를 내놓았다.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그러나 그들은 사흘이 지나도록 수수께끼를 풀 수가 없었다. 자, 잔치가 벌어지는 가운데 삼손이 그 30명의 젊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수수께끼 문제 하나를 냅니다. 그리고 7일 동안 이 수수께끼를 풀어오면 내가 당신들에게 각각 베옷 한 벌과 겉옷 한 벌씩을 줄 것이고 또 당신들이 만약 풀지 못하면 나에게 그것을 가져다 갖고 와라. 이렇게 지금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수수께끼의 내용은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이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맞춰봐라 였습니다.
그러나 그 30명의 젊은이들 중에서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 블레셋 사람들이 자신의 동족인 삼손의 아내에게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아내를 협박하죠. 자, 15절입니다. 이레째가 되던 날 그들은 삼손의 아내를 을러대었다. "신랑을 꾀어서 그가 우리에게 낸 그 수수께끼의 해답을 알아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오. 그렇지 않으면 새댁과 새댁의 친정집을 불살라 버리겠소. 우리가 가진 것을 빼앗으려고 우리를 초대한 것은 아니지 않소? 너는 블레셋 여인이야. 너는 블레셋 사람이야 라고 하는 너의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마. 너는 이스라엘 사람과 결혼을 했지만 너의 정체성은 블레셋 사람이야 라는 것을 확인시켜 주면서 그 아내를 이제 협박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청을 들어서 네 남편에게 네 남편을 꼬셔서 답을 알아내봐. 자, 그러자 이제 이 삼손의 아내가 이제 삼손을 보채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결국 마지못해서 삼손이 그 답을 아내에게 알려주게 되죠. 그리고 그 해답이 바로 블레셋 30명의 젊은이들에게 전달이 되고 그들은 삼손을 아주 당당하게 찾아와서 그 답을 말하게 됩니다. 18절을 보겠습니다. 이레째 되던 날 해가 지기 전에 그 성읍 사람들이 삼손에게 말하였다. "무엇이 꿀보다 더 달겠으며 무엇이 사자보다 더 강하겠느냐?" 삼손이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나의 암소로 밭을 갈지 않았더라면." 여기서 암소라고 하는 단어는 자신의 아내를 상징하는 단어예요. 너희가 내 아내를 통해서 그 답을 얻었지 라면서 지금 그들이 정답을 얘기했는데 그 답을 인정하지 않고 있는 장면이죠. 너희가 내 아내를 통해서 그 답을 찾지 않았더라면 너희가 이 수수께끼의 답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느냐 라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19절을 보겠습니다. 그때의 주님의 영이 삼손에게 세차게 내리덮쳤다. 다시 한번 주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해서 엄청난 괴력을 뿜어내면서 아스글론이라고 하는 이 블레셋 땅에 있는 한 마을에 들어가서 블레셋 사람 30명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옷을 뺏어서는 그 수수께끼 정답을 맞춘 그 30명의 젊은 블레셋 청년들에게 그 옷을 답으로 이제 상품으로서 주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은 이제 약속을 지키지는 않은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들이 먼저 치팅을 했죠. 그러니까 부정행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답을 얻었기 때문에 삼손도 그 약속을 그대로 지킬 의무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어찌됐든 정답을 맞춘 것이니까 내가 옷을 30벌을 너에게 줄 텐데 내가 지금 몹시도 화가 났으니까 너희 블레셋 사람을 30명을 죽여서 그 옷을 뺏어서 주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삼손은 그래도 분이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19절 계속 볼까요? 뒷부분에 보세요. 수수께끼를 푼 사람들에게 주었다. 그리고는 몹시 화가 나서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 버렸다. 삼손은 몹시 화가 나서 이스라엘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아내는 블레셋 땅에 내버려두고 자기만 떠난 것이죠. 그래서 20절에 그러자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들러리로 왔던 한 친구의 아내가 되었다. 삼손의 아내가 수수께끼를 풀었던 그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에게 시집을 다시 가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이것은 삼손이 자연스럽게 그 블레셋 여인과 이혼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죠. 믿는 자가 믿지 않는 자와 결혼을 했다가 자연스럽게 헤어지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을 제가 쭉 함께 설명을 드리면서 읽어봤는데, 이제부터 하나씩 이 본문 속에 담겨 있는 내용이 무슨 뜻인지 하나씩 묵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까지 우리가 본 이 수수께끼 사건은 결코 그냥 우연히 삼손이 그냥 분위기 맞추려고 결혼식에서 벌어진 어떤 해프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재미 삼아서 낸 수수께끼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왜 그런가 하면 만약에 그런 것이라면 굳이 이 내용이 그냥 해프닝으로 기록될 바에는 굳이 성경에 남겨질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삼손이라고 하는 존재는 태어날 때부터 그냥 인간에 의해서 태어났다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수태고지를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존재로서 등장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삼손 이야기는 의미 없이 우리에게 쓰여지고 전달되는 내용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사건은 분명 이 안에 하나님의 의도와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는 이야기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삼손이 낸 수수께끼 문제는 자신이 앞에서 경험했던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낸 문제였어요.
그 무슨 사건을 경험했습니까? 바로 앞에서 삼손이 젊은 사자를 만나서 그때 여호와의 영이 임해서 그 사자를 찢어 죽인 사건이죠. 그리고 그 주검에서 꿀을 먹게 된 사건이죠. 그러니까 삼손이 그 어떤 일을 경험했는지를 전혀 알지 못했던 당시 그 30명의 블레셋 청년들은 절대로 당연히 이 수수께끼를 처음부터 풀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손은 자신이 경험한 것을 토대로서 문제를 냈기 때문에 그걸 경험하지 않은 청년들은 당연히 그 문제를 풀 수가 없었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삼손의 수수께끼는 이 세상의 어떤 지식이나 어떤 지혜를 동원해서도 절대로 풀 수 없는 문제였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그 수수께끼의 내용을 한번 다시 살펴보죠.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왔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뭐냐라는 질문이었죠. 그러니까 먹는 자, 강한 자라고 하는 이 말은 한마디로 승리자, 통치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먹는 자, 강한 자는 1차적으로 누구를 가리키는 것이냐면 당시 이스라엘이라는 약자를 먹어버린 강자, 블레셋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손은 자신이 경험한 그 젊은 사자를 죽인 사건과 그 주검에서 꿀을 먹는 경험을 토대로 해서 자신이 깨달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이 뭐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런 뜻이죠. 야, 이 블레셋 놈들아. 너희들이 지금 이 세상 강자처럼 생각되지, 이 세상 다 가진 것처럼 느껴지지, 너희를 이 세상에서는 아무도 대적할 자가 없어 보이지. 그런데 너희를 먹어버리는 자가 나타날 거야. 너희 주검에서 하나님이 꿀을 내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먹이실 거야 라고 선포하고 있는 장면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단지 삼손의 말이 아니라, 삼손의 수수께끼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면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장면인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을 해본다면 이 세상에서, 이 세상 나라에서 이 세상이 던져주는 그 힘을 부러워하고 또 그것을 가졌다고 자랑하고 또 그것을 숭배하고 이 세상에서 더 강한 자가 되지 못해서 안달이 나 있는 너희 교회들아, 교회만 왔다 갔다 하고 교회 마당만 밟고 있는 종교인들아, 이 아담들아, 누가 진짜 강한 자이며 누가 진짜 너희에게서 꿀을 만들어 주실 수 있는 분인지를 기억해라. 그리고 그 꿀이 진짜 무엇인지를 깨달아라. 네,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죽이셔서 죽게 만들어서 다시 너희를 우리를 살게 만들 거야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삼손의 수수께끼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뜻인 것이죠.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가 주님을 알게 되고 만난 뒤부터 우리는 더 이상 이 블레셋과 같은 이 세상 나라에 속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더 이상 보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시민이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이에요. 여러분, 한 나라는요, 국민이 있어야 되고요, 주권이 있어야 되고요, 영토가 있어야 되죠. 그거를 한 나라를 구성하는 3대 요소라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 나라의 국민이 되어서 그분의 다스림 속에서 그 주권을 가지면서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내가 지금 발을 딛고 서 있는 바로 여기, 그 여기가 바로 땅끝이고 그 땅끝의 증인으로서 서 있는 바로 여기가 하나님 나라의 영토라고요. 그 하나님 나라의 국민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영토를 살아내는 존재들이 바로 크리스찬이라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교회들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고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이고요. 절대로 자신들의 지식으로는 절대로 풀 수 없는 수수께끼와 같은 거예요. 경험해 보지 않고서는 보이지 않는, 깨달을 수 없는, 알 수 없는 실존하는 하나님 나라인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정말 보이셔야 되고 이것이 믿어지셔야 돼요. 그것이 바로 크리스찬이 되는 순간인 거예요. 그렇다면 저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누구의 다스림을 받고 계십니까? 누가 지금 당신에게 진정한 강자입니까? 지금 당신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 오늘도 이 말씀 묵상하면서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일날 또 반갑게 뵙겠습니다. 아침 묵상은 화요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생명의 시작 죽음까지 다스리는 분, 시간의 주인 영원까지 살아계실 세상이 끝나도 영원토록 찬양받으신 하늘에서 우리 주와 함께 노래하리라. 위대하신 주, 주의 영광 온 땅 가득 넘치네. 그 빛난 영광 영원토록 밝게 빛나리. 찬양 할렐루, 찬양 할렐루.